안녕하세요. 1mm 1인미디어 리뷰의 트루팍입니다. 지금 3월인데 원래대로라면 제가 3월부터는 되게 바빠요. 강의도 많고 회차가 긴 교육들이 지금 시작되는 달인데, 이 코로나. <laughs> 그래서 놀면 뭐합니까? 구독자와 조회수 대폭 상승을 기대하면서 제가 야심차게 준비한 컨텐츠, 스마트폰으로 영상 제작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핵심 앱 10가지. 네, 10가지. 여러분이 10가지 앱만 있으면 웬만한 영상 제작 스마트폰으로 다 제작 가능합니다. 제가 잘 알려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꼭 보시고요. 구독도 좀 눌러주십시오. 자, 첫 번째 Quik입니다. Quik. 유명한 앱이에요. 완전 무료고요. 아이폰, 안드로이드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사용법 심플하게 말씀드리면 사진이나 영상 고르고, 스타일 고르고, 음악 고르고, 화면 비율 또 고르고, 자막 넣고 싶으면 자막 넣고, 그리고 저장하면 사진첩으로 뿅. 네. <laughs> 참 쉽죠? 네. 이 Quik 앱의 가장 큰 장점은 음악의 리듬에 따라서 컷 편집을 어느 정도 해주기 때문에 초보가 만들어도 좀 영상이 괜찮아요. 장면 길이를 내가 마음대로 조절하기는 힘들기 때문에 단점이 되기도 합니다. 또 자막에 스타일을 자유롭게 넣을 수 없다는 단점도 좀 있지만 장점을 살려서 이 Quik 앱을 쓰면 간단하게 힘 안 들이고 영상 만들고 싶을 때 아주 아주 편리합니다. 두 번째 넘어갈게요. 멸치입니다. 이유멸치 아니고 요멸치. 네. <laughs> 앱은 무료고요. 아이폰, 안드로이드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요것도 기가 막힌 앱입니다. 다 짜여진 템플릿을 제공해주고 내용만 바꿔치기 하는 건데요. 이렇게 많은 템플릿들 중에 마음에 드는 거 일단 고르고, 샘플 영상이 있으니까 재생을 해보고, 그 다음에 영상 만들기 들어가서 텍스트 바꿀 수 있는 거 바꾸고, 사진 바꿀 수 있는 거 바꾸고, 저장하면 끝. 네, 바로 완성되는 거 아니고 조금 기다려야 돼요. 몇 분 기다리는 거 가지고 불만 가지면 안 돼요. 양심 없는 거죠. 네.
1mm.
보셨죠? 방금 지나간 영상 못 보셨어요?
1인 미디어 리뷰.
요거 방금 지나간 거 보셨죠? 요런 거 멸치로 만든 거거든요. 멸치에 인트로, 아웃트로, 중간에 넣는 범퍼 영상, 짧은 홍보 영상, 광고 영상, 고백 영상, 초대 영상, 별거 다 있어요. 예, 진짜 멸치앱 만든 분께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근데 이 앱이 너무 알려지면 안 되는데 나만 알고 싶은 앱. 자, 세 번째 키네마스터입니다. 명실상부 스마트폰 영상 편집 최강 앱이죠. 또 저의 최애 앱. 기능이 너무 잘 돼 있어요. 아이폰, 안드로이드 다 사용 가능하고요. 일단은 무료로 사용이 가능한데 워터마크를 빼려면 유료로 월 단위 또는 연 단위로 구독을 해야 되는 시스템입니다. 근데 앱의 퀄리티를 생각하면 돈이 아깝지 않습니다. 사용법은 앞서 말씀드린 Quik이나 멸치보다는 조금 어렵지만 컴퓨터 프로그램들보다는 훨씬 쉽죠. 손가락 하나로 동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직관적으로 설계가 돼 있거든요. 일단은 프로젝트를 하나 열고 미디어 눌러서 사진이나 영상 타임라인으로 가져오고요. 네, 필요 없는 부분 가위로 싹둑 싹둑. 네, playhead는 저걸 말하는 거예요. 자막 넣고 싶으면 또 자막 넣고, 자막 스타일도 다 바꿀 수 있고, 음악 넣고 싶으면 음악 넣고, 볼륨도 다 조절 가능하고요. 장면 또 삽입도 가능하고요. 크로마키까지. 와우. 모자이크 효과, 스티커 다 가능하고요. 어설프게 컴퓨터 프로그램 배울 생각 마시고 키네마스터를 마스터하세요. 잠깐만, 구독자분들한테 이 키네마스터 유료 사용 쿠폰 좀 선물해 드릴까요? 생각 좀 해보고요. <laughs> 자, 다음은 네 번째죠. VLLO입니다. 요거는요, 요즘에 어린 친구들이 많이 쓰더라고요. 저보다 어린 애들. 네. <laughs> 요거 영상 편집도 어느 정도 가능합니다. 근데 솔직히 제 생각에는 편집은 키네마스터가 좀 워낙 강력하니까 그걸로 편집하는 게 낫고, 이 VLLO의 매력은 그 아기자기한 움직이는 스티커, 이런 것들 난리 나거든요. 너무 귀엽잖아. 이런 스티커들이 굉장히 다양해요. 네, 대신 무료로 쓰면 몇 개 못 쓰고 이거 유료로 쓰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얼마 안 해요. 이거 한 번 사면 평생 쓰는 거예요. 커피 한 잔 덜 마시고 소주 한 병 덜 먹고 VLLO 유료로 구독하면 당신은 챔피언. 자, 스마트폰 영상 제작 핵심 앱 10가지 중에 다섯 번째입니다. VREW. 브루라는 앱인데요. 요거 앱은요, 아직 아이폰에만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쓰시는 분들은 좀 기다리시던가 아이폰 사시던가 아니면 컴퓨터로 프로그램 다운받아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네, 요거 진짜 요즘 핫대박. 네, so hot hot. 인공지능으로 영상에 자막 넣어주는 앱입니다. 아, 세상 너무 좋아졌어요. 심지어 정확해. 아, 인식 정확하고 속도도 빨라. 아, 불러오는 속도, 내보내는 속도. 잘못 인식이 된 거는 또 수정도 가능하고요. 한글 자막뿐만 아니라 영어 자막, 일어 자막, 스페인어 자막. 정말 감사합니다. Thank you, ありがとう, gracias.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VREW를 검색하시면 소통방이 있습니다. VREW 개발팀 분들이 24시간 소통하면서 궁금증 해결 다 해드리고 있어요. 고객 감동을 추구하는, 와, VREW 진짜 애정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 일단 10가지 중에 5가지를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구독자가 좀 많이 늘면 제가 나머지 5개 <laughs> 공개하고요. 안 늘면 그래도 공개해야지 뭐. 네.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상 트루팍이었습니다.